광물이 부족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휴양 행성 버리디아는 한때 자치령 왕관의 보석 같은 곳이었습니다. 오늘 그 보석이 녹아버리게 생겼습니다. 수사적 표현이자 실제 상황입니다. 이 행성의 유일한 희망은 뭘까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바로 이 두 사령관들이 일꾼을 이용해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시키는 것입니다. 현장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계속하세요.
광물이 모자라.
전문가에 따르면 용암은 몇 분에 한 번씩 분출되어 지나가는 곳을 모조리 파괴한다고 합니다.
광물이 부족해.
저지대에 있는 건 정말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이제 삼 분 남았습니다. 홀로그램 화면에서 눈을 떼지 말아 주십시오. 어떤 일이 펼쳐질지 모릅니다. 용암이 벌써 차오르기 시작합니다. 사령관들이 고지대로 잘 피신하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동맹이 전투 중이야.
이 무리는 약하다. 무너질 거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모든 것은 변할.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응? 그래서 기꺼이 도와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날 재밌게 해줘.
용암이 빠져나가면서 수정을 남긴 것 같군요. 버리디아를 위해 일꾼들이 어서 빨리 수정을 채취해 오기를 기원해 봅니다. 일꾼들이 수정을 가져오면서 안정화 장치가 아, 안정화되고 있습니다. 덕분에 최후의 순간이 조금 늦춰졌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말도 참 예쁘게 하지. 항상 이렇.
저희 쪽 지진학자 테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이군요. 지금 당장이라도요. 용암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지대를 주목해 주십시오. 거기서 일이 벌어집니다.
음?
적이 우리를 사냥하려 든다. 하지만 사냥꾼은 우리다.
괜찮겠네.
그러고 말고.
용암이 다시 한번 물러났습니다. 용암이 할퀴고 간 자리에는 잔해와 수정이 남아있습니다. 행성의 최후까지 사 분 남았습니다. 저희 유엔엔 방송에 계속 채널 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예.
그거 괜찮겠네. 기꺼이 도와. 날 그거 괜찮겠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말.
에이, 깜짝이야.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날
이 정거장을 어디에 순간 이동시키면 좋을까?
기꺼이 도와주. 그거 괜찮겠네. 말. 음.
안 좋은 일인가? 무슨 일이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세상에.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지진 활동이 또 증가합니다. 용암 분출이 임박했습니다. 마침내 큰 게 하나 또 오는 걸까요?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입니다. 바로 행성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적들이 온다. 빠르게 공격해라.
못해.
항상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세상에. 날 재밌게 말 항상 음?
업그레이드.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응? 날 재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용암 분출이 일단은 멎은 것 같군요. 하지만 불타는 물결이 다시 찾아오는 대로 바로 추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함대가 출격 준비를 마쳤.
말, 날 기,
긴급 뉴스입니다. 적 병력이 사령관들의 일꾼을 막으려 하고 있습니다. 상황이 진전되는 대로 더 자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타격
항상 이렇게 살피는
공격을 개시한다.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투에 합류해.
유엔엔 지질학자 테리에 따르면 행성에 남은 시간은 이제 사 분이라고 합니다. 어, 테리, 당신 말이 맞는지 한번 봅시다.
건설로봇
막 들어온 소식입니다. 환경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이십오 퍼센트에 도달했다고 합니다. 아, 아직은 갈 길이 멀군요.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야, 야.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기, 그거 괜찮게.
지뢰 준비 완료. 째깍.
기꺼이 도와주. 음, 그래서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무슨 일이죠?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저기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광물이 모자라.
갑니다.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응? 기, 나, 나, 항상
광물이 부족해.
세상에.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안 좋은 일인가요? 에이, 무슨 일이죠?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강력한 지진 활동이 버리디아 프라임 지표면을 뒤흔들고 있군요. 곧 용암 분출이 뒤따를 것 같습니다.
적들의 움직임이 바빠지고 있어. 금방 도착할 거야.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이 접수됐습니다. 육 번 용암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그래서 그거 괜찮겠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사령관들의 특별한 주의가 요망됩니다. 치솟는 마그마가 상부 성층권에 있는 우주선에까지 피해를 준다고 합니다.
말, 그래서 말, 기꺼이 세상에.
안 좋은 일.
시청자 여러분, 용암 분출이 끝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채널을 고정해 주십시오. 더 흥미진진한 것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은폐된 적이다.
뭐야? 깜짝이야.
하지만 냄새가 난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안 좋은 일인가요?
기꺼이 도와주지.
일어나라, 원시벌레.
그거
아, 맙소사. 또 우리 목숨을 노리는 놈들이 나타나셨군.
말,
뭔 일 있어요?
기, 그래서 항상 이렇게 설득력.
업그레이드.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도니 버밀리언이 전해드립니다. 안정화 장치가 오십 퍼센트에 도달했다고 하는군요. 일꾼들이 아주 부지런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음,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왜? 뭐?
불길한 진동이 시작됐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곧 용암 분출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아주 큰 분출을요.
그 기꺼이.
방금 새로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용암이 분출된다고 합니다.
완료. 좋았어.
글래빅이 함께한다.
그거 괜찮겠.
긴급 뉴스입니다.
동맹 기지가 위험해.
용암 도룡뇽, 줄여서 용암용이라고 불리는 생명체가 나타났습니다. 상상도 못할 혼돈이 펼쳐질지도 모르겠습니다.
가서 도와줘.
사령관의 공중지원 병력이 용암 불길에 엄청난 타격을 받았습니다. 아, 눈 뜨고 볼 수가 없군요. 아, 당연하지. 카메라 계속 돌려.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저는 용암이 수정을 이리저리 옮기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만 테리 말로는 비과학적 생각이라는군요. 아하, 테리의 말은 듣지 마십시오.
준비를 해.
엔진 소리 죽이는데?
자치령 함선 이동 중. 정밀 타격. 자, 어서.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음?
누굴 처리해 줄까?
재미만 있다면야. 가면 돼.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그러고 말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가서 도와줘. 동맹이 전투 중이야.
일꾼이 제논 수정을 운반하다 사망하는 끔찍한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모두들 통감하시겠지만 정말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세상에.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자, 침착하게. 저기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우주 정거장을 투입해 전장을 달굴 준비가 됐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발사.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서 도와줘.
기꺼이 도와주지.
적이 가까이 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죽여라.
타격.
건설로봇 준비 완료.
<laughs> 아, 내 심장에서 폭탄이 폭발한 기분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용암 분출이 또 임박했다고? 아, 난 못 믿겠어. 솔직히 말해, 테리. 괜히 관심 끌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밤까마귀 가동.
용암이 다시 한번 차오릅니다. 협찬 광고 잠깐 보시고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로맨스는 좀 이따 즐겨야겠어, 남편. 적들이 오고 있다고.
그래서
도룡뇽이 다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보통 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진 않지만 화가 단단히 난 것 같군요. 공중 유닛이 무섭게 치솟는 용암 불길에 맞았습니다. 정확한 피해 상황을 파악할 수는 없지만 제 추측으로는 완전히 파괴된 것 같습니다. 분출이 드디어 끝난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작업을 재개하는 모습을 함께 지켜보시죠.
동맹 기지가 위험해.
말도 참 예쁘게 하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
뭐든지 기꺼이. 음? <laughs> 말.
추가 보급고가 필요해.
엔진 소리 죽이는데?
그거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그래서
나와라, 벌레야.
동맹 기지가 위험해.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항상 이렇게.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동맹이 전투 중이야.
벡터 계산 완료. 최대 속력. 알겠.
지금 감지된 지진이 의미하는 건 하나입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시작되려고 합니다.
최대 속력. 벡터 계산 완료.
모든 이의 예상을 깨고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과연 해낼 수 있을까요? 저희와 끝까지 함께 확인하시죠. 용암이 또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유엔엔 카메라맨이 지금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도룡뇽이 지상으로 다시 모습을 드러낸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뭔가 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일지도 모르겠군요. 막 들어온 소식입니다. 자치령 동맹들이 멸종위기 동물을 처치했다는 소식입니다. 이 정녕 다른 방법은 없었을까요? 이제 용암이 완전히 다 빠진 것 같습니다. 과연 사령관들의 일꾼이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적이 우리를 모욕한다. 우리도 답해준다.
그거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공허의 어미, 멀바를 파괴해라.
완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발사.
준비 완료.
음, 그래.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네, 지금 막 시청을 시작하신 분들을 위해 말씀드리자면 일꾼 하나가 목숨을 잃었습니다. 유감스럽게도 자치령 군에서는 이번 참사에 대해 함구하고 있습니다.
날 재밌게 해줘. 그거 괜. 음?
우주 정거장을 투입해 전장을 달굴 준비가 됐어.
음? <laughs> 세상에. 날 재밌. 음? <laughs> 말도 참, 날 참. 그거 괜찮겠네. 기꺼이 항상 이렇게 설득력 있게 말해.
적들이 우리 쪽으로 향하고 있다. 무방비 상태로 당해선 안 돼.
이건 아주 일부에 불과해.
지금이다.
다크눈이 저들을 뺏는다.
자치령의 동맹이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하지만 이 승리가 버리디아의 천연자원을 무차별적으로 파헤칠 가치가 있는 일이었을까요?